저는 퇴근을 하고 집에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와, 이렇게 벌써, 벌써 금요일인 것 같기도 한데 이제 금요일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내일까지 늦잠을 잘 예정이기 때문에 호텔에서 신나게 혼자 티비도 보고 좀 놀려고 합니다. 오늘 그 오전은 아니지, 오후에 그 이제 친한 언니랑 신주쿠 쪽에 진짜 예쁜 카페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영상도 올려놨는데 언니가 영상을 너무 잘 찍어주고 편집을 해서 저는 제가 이렇게 잘 나온 거랑 상관없이 그게 너무 영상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음, 시간이 있으시다면 어, 그 영상도 한번 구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친구 한 명이 저한테 그 더울 수 있으니까, 더워 보일 수 있으니까 머리를 조금 묶고 찍어보면 어떠냐는 거예요, 영상을. 그래서 제가 그 의견을 반영하고자 머리를 묶으려고 하였으나 정말 공교롭게도 머리끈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보고 있니? 나는 머리끈이 끊어져서 어, 머리끈을 사기 전까지는 머리를 묶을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어.
뭐 그래도 뭐 더워 보일 수 있겠지만 저는 에어컨을 아주 빵빵하게 틀고 있기 때문에 전혀 덥지는 않고요.
저는 이제 조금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화가 나와?
제가 일본 와서 진짜 일본 만화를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티비로. 근데 여태까지 딱 한 번밖에 못 봤어요. 그것도 짱구 한 번밖에 못 봤거든요. 근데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렇게 감동적인 구간을 노리는 듯한 만화가 나오고 있어요. 오, 좋은데?
근데 일본어로 자막이 있으면 좋을 텐데 뭐 하긴 한국어 만화도 한국어, 한국어로 반영되는 만화도 안 나오니까. 근데 일본은 영화, 영화를 하는 우리나라 막 오씨엔 같은 채널은 없나? 뭔가 영화를 보고 싶은데 제가 지금 넷플릭스랑 왓챠랑 이런 거는 안 본 지가 조금 됐거든요. 티빙도 있지만 안 보고. 그리고 이게 일본에서 되는지 모르겠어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고민 중인데
오씨엔 같은 데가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채널이 아무리 봐도 없는 것 같아요. 저 일본 약간 로맨스 그 학원물 그런 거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근데 그게 없는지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일본 영화 여러분은 많이 보시나요? 저는 학원물은 진짜 진짜 많이 봤고 막 그 한 번 본 거 또 보고 또 보고 막 그런 것도 있었고, 저는 오렌지 마멀레이드도 되게 좋아했어요. 그 요시자와 료였나? 그 사람 나오는 거는 진짜 많이 봤고, 그 다음에 오렌지 야마자키 켄토 나오는 것도 진짜 많이 봤고, 음, 장난스러운 키스 뭐 이거는 유명하죠. 저 이것도 그 일 편, 이 편, 삼 편까지 있는 거 영화도 다 봤어요. 막 늑대소년과 흑왕자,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 그게 있었어요. 일본 영화 중에 국가에서 결혼할 사람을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해준 대상하고 결혼을 하는 그건데 이제 막 서브남주가 그 여자 주인공 좋아하고 막 진짜 남주는 뭐 나중에 어디가 아팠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것도 보고 그 다음에 그거
시가츠와 키미노 우소, 사월은 너의 거짓말. 그거는 영화관도 봤었고 가서 봤었고, 나는 내일 오늘의 너와 만난다. 백 번째 뭐였더라? 사카구치 켄타로 나오는 것도 봤고, 히로인 실격도 봤고, 제가 하여튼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근데 뭔가 이 티비에도 나오면 좋겠어요. 이게 제가 영화를 찾아보는 것도 좋지만 정말 자연스럽게 틀다가 나오는 걸 보는 것도 저는 조금 소소한 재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호텔 티비에는 아쉽게도 없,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일본 영화 또 재밌는 거 있으면 찾아봐야겠어요. 친구한테도 추천해달라고 해야지. 응. 뭐가 있을까 또. 음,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랑은 딥하게 그 드라마도 조금 재밌게 본 것 같아요. 그것도 일본 드라마인데 일본어 공부하려고 봤었거든요, 그거는. 근데 바다 관련된 얘긴데 되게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어, 영화 얘기하니까 영화 보고 싶어요. 저는 일본 영화를 보러 조금 가야겠어요. 나중에 재밌는 일본 영화, 제가 말을 안 한 영화가 있다면 또 추천해주세요. 저 옆, 아, 옆자리 괴물군도 봤어요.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는 게 있다면 나중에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즐거운 금요일 보내시고 저는 내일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